진짜 어려서부터 누워서 돈 버는 게 꿈이었어요. 야, 씨. 네. 안녕하세요, 피디님. 아, 그럼요. 아, 그런가요? 진짜요? 아, 그거는 요즘 블루투스 스피커를 찾고 있습니다. 노래를 요즘 진짜 많이 듣는데 집에서 노래를 빵빵하게 틀고 싶거든요. 좋아하는 노래 뉴진스. 또 뭘 해야 주려고. 오? 피디님 일 층은 카페였는데 지하에는 쇼룸이 있네요. 아, 그래서 자동차가 있었구나. 폐자동차에서 수거한 가죽 시트 에어백으로 패션 제품을 제작한대요. 어, 이런 거 진짜 이뻐요. 피디님 이거 지갑은 가져가면 안 돼요? 볼 게 많네요. 되게 익숙한 뒷모습이 있는데. 피디님!
저는 에스케이 지오센트릭에서 Basic Material 투 Squad에서 마케팅을 하고 있는 윤지우 피엠입니다.
아, 피디님 뭐 본 거 있어요?
피엠님은 제가 추천해드릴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다 예쁜데 이거, 이거 어떠세요?
네.
어떠세요? 한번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사인도 있어. 이거 누구 사인일까?
제가 그거 간단하게 설명 한번 도와드릴까요?
어, 안녕하세요. 아, 직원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제품 생산을 담당하고 있는 이준식 매니저라고 합니다. 네. 지금 요 보시는 제품은 그 지누션의 션님께서 어, 네.
네. 아.
저희 컨티뉴라는 브랜드는
네.
네.
쓸모없음을 가장 쓸모있는 제품으로 만드는 게 저희 브랜드의 목표거든요.
아.
멘토님, 근데 이 알파벳은 무슨 의미일까요? 어.
요 C는 이제 카시트의 C라고 해가지고
아.
아.
시트를 저희가 업사이클링 해가지고 제품을 만들었는데요.
아.
요 카시트는 아무래도 스크래치에 강하고 물에 강해가지고
어.
아.
생각해보면 가방에 딱 맞는 재질이에요.
그래요.
음, 네, 맞습니다.
어, 그리고 이 A 구역의 이 가방은 뭔가 카시트는 아닌 것 같은데요?
어, 네.
음.
요 제품은 자동차에 나오는 에어백으로 만든 제품이거든요.
아.
뭐 컬러를 입힌다거나 그러진 않고 있는 그대로의 에어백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
R은 repurposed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해양 폐기, 폐그물이나 이제 폐 목재를 이용해가지고
네. 아. 목재.
유목으로.
이렇게 제품에 이제 녹여서 생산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진짜 이쁜 것 같아.
어, 진짜 튼튼해 보여요.
이거 진짜 이쁘죠?
엄청 내구성이 엄청. 어, 이건 진짜 남자?
요 뒤쪽에 보시면은 저희가 항공 벨트도 이렇게 이용해 해가지고 네.
아.
오!
어, 근데 되게
힙해.
아, 네, 네, 맞습니다.
유니크하다. 어, 힙하다, 진짜.
단말기 어떻게 가지고 올까요, 가서?
또 에이알씨라고 폐플라스틱 재활용 단지를 이십오 년 목표로 울산에서 짓고 있거든요.
어, 네네네네. 네. 어, 연관이 있네요, 저희랑.
그러니까
그렇네요.
네.
역시 친환경 기업들은 뭔가 통하는 게 있나 봐요.
멘토님, 근데 쇼룸이 진짜 이뻐요.
어, 네, 감사합니다.
맞아요. 진짜 예뻐요.
네.
바닥도 엄청 이 친근한 나무 재질.
어, 되게 눈썰미들이 있으시네요.
바닥인데요?
바닥은 저희가 폐교에서 영감을 얻어서 거기에 수거를
네.
아,
한 다음에 업사이클을 녹인 거고,
아.
어.
고무 같은 경우 저희가 폐타이어를 수거를 해가지고
아, 이것도, 이것도
오.
인테리어적으로 녹인 거거든요.
폐타이어구나.
요 샹들리에가 저희가 이
오.
어, 뭔가 재활용, 아.
플라스틱이라든지 이런 버려지는 것들을 이용해 가지고 생태 공장이 이렇게 따로 있거든요.
네.
<gasps>
오신 김에 한번 체험을 어떻게 돌아가는지.
어떻게 업사이클링이 되는 건지를 볼 수 있나요?
네네네. 네, 한번
아,
오.
같이 체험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재밌겠는데?
네, 궁금한데요.
네, 한번 같이 그럼
네네.
어, 가시죠, 가시죠.
가보실까요? 네, 네.
어, 근데 이 시설은 뭔가요?
네, 공장은 아니고 제 양쪽 요 건물하고 요 건물에 빗물이 내리면은
네. 어.
아, 오.
그걸 받아가지고 물 재생시설 하는 시설입니다.
아.
하루에 총 한 이천까지는 쓸 수가 있거든요. 네,
어.
어.
공장 위에는 태양광 패널이 있거든요.
어.
여기는 세탁기 전기나 이런 거를 다 구십사 퍼센트까지 저희가
여기는 어딘가요, 멘토님?
여긴 어딘가요?
아까 씨에이알을 이제 만드는 공정이 있는 공간이거든요.
네.
공정에 관한 것도 다 친환경적으로 지금 설계가 되어 있는 공장입니다.
어.
첫 번째 일단 공정은 저희가 자동차 시트를 수거하는 과정이에요.
두 번째 보시면은 스팀 코팅이라고 해가지고 사이사이에 있는 이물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세탁으로 좀 하기가 힘들어서 일일이 하나씩. 네, 이런 식으로 커팅을 해주고 있거든요. 네. 여기 이제 네 번째 요 세척 단계에 들어가는 물은 제가 아까 밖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이제 빗물이나 이제 폐수를 저희가 이용해서 하는 건데, 요거는 저희 이제 색상별로 크, 크기별로 맞춰서 분류만 하면 작업이 끝나는. 저희가 이제 디자인 스튜디오에서 샘플이 완성된 제품을 가지고 여기서 이제 테스트라는 작업을 하는 거거든요.
여기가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제 디자인 스튜디오인데 이곳에서는 이제 저희
네. 오.
네.
제품 샘플링하고 스케치나 이런 거 다 나오는 곳이거든요. 네, 오늘은 이제 붐박스를 저희가 만들러 한번 가보실까요?
어.
네, 가보시죠. 들어가 보시죠.
네.
멘토님 이걸로 만드는 거예요?
오, 이게
어, 네, 맞습니다. 이게
다 만들면 어떻게 돼요?
오.
오!
네.
오, 이렇게 스피커가 되는군요.
네, 뭐 스피커 같은 경우가 그냥 일반 스피커가 아니라 폐 자동차에서
네. 아,
아.
나오는 요 스피커인데, 나무 합판 같은 경우는 친환경 합판이거든요.
나무.
네.
어.
네, 이렇게 두 가지로 지금 저희가 친환경적으로 스피커를 만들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자동차가 스피커가 된 거네요, 결국.
맞습니다.
그러게요.
네.
네, 없는 걸로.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네네.
어, 제가 옆에서 도와드리면은 아마 금방 하실 수 있을 거예요.
<laughs> 네네. 멘토님만 믿고.
오.
어머머머.
해주시면 되고요.
네.
네.
멘토님도 같이.
아, 네네네.
그리고
오, 씨.
와, 벨붕이다.
네.
네, 하나, 둘, 셋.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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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근
야근하고
칼퇴,
월급
월급 육백만
월급 이백만 원.
육백만 원.
원.
나만?
아.
<laughs>
멘토님 근데 왜 야근하고 육백만 원이에요?
어, 이십, 아, 이십 년 이백만 원 벌지 말고 십 년 육백만 원 벌고.
액수가 중요하다?
아, 네,
빠르게 퇴사를
어,
맞아요.
한다.
빠르게. 저는 십 년 동안 야근을 매일 못할 것 같아요.
아, 그것도 중요하긴 하지.
음,
네. 오.
뭐가 더 분리수거하기 싫은가?
분리수거하기 싫은 상황.
싫은 걸 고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샴푸통.
계속 샴푸통.
떡볶이. <laughs>
내가 벌써 자취 경력이 거의 십 년이 다 되어가는데
음.
네.
샴푸통은 아무래도 계속 거품이 나오고 하면은 이게 환경적으로 좀 더 안 좋기도 하고.
네.
아하.
이 대 영이잖아요.
그죠?
네, 이미 졌네요.
압도적이라 할 수 있지.
<laughs> 이미 졌어.
근데 멘토님을 설득만 하실 수 있으면 역전이
어. 오.
아, 이런
가능합니다.
역시.
그리핀도르식 문제 <laughs> 안 됩니다.
월요일 오전 다섯 시 반 출근 대 금요일 오후 열한 시 반 퇴근.
야, 금요일.
네, 전 월요일. 오?
오.
저는 월요일이요.
와! 귀엽다.
아, 네.
월요일 아침에 가는 게 낫다.
어, 이거
아, 네.
진짜 말도 안 돼.
당연한 거 아니야?
멘토님 주말에 뭐 하세요?
주말부터 이제 여자친구랑 같이.
어.
잘 재밌게 놀고, 어?
네.
보통은 늦게 자게 되잖아요.
네.
한 두 시에 자잖아. 세 시에 보통 주말에.
음, 그쵸, 네. 아니요. <laughs> 네.
아, 주말에도 일찍 주무시나요?
어.
주말, 네, 보통.
피디님 가져가시죠. 너무 슬프다.
아.
어, 설득 당하셨나요?
네.
아니요. 생각이 안 바뀌어가지고.
어, 설득이 안 되셨군요.
네.
가방은 가져가세요, 피디님.
감사합니다. 덕분에.
월요일 출근해서 받았다고 자랑도 하세요. <laughs> 월요일 아침에 검색할 거야. 메신저 들어가서 피디님 초록색 아니면은 심술나 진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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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완성을 했습니다.
와, 드디어.
아,
네.
지금 한 여섯 시간 만든 것 같아, 체감으로는. <laughs> 이런 업사이클링을 누구나 키트로 삼아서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음, 음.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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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진짜 잘 된다.
멘토님 한 곡 하시죠. 애창곡은?
아, 저- 어, 이사칠오.
이 집 다 너무 예뻐가지고 진심인 브랜드를 만나서 너무 기분이 좋았고 회사 같아요, 마치.
좋겠다. 나도 갖고 싶다. 아, 네.
그쵸?
그럼요.
<laughs> 저희 회사도 상당히 진심이잖아요.
그러니까 피디님 이렇게 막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소감 얘기하고 지금 갈라고 지금.
네네네네. 이제 퇴근을 해야죠.
그죠?
혜윤님 퇴근 안 하세요?
저는 못합니다. 아까부터 피디님이 이상한 거 들고 나를 찾고 있어 지금.
어, 어, 화이팅! <laughs>
또 가니까 아쉽네. 피디님 잘 가요. 피디님 주세요. 또 뭔가 있겠지.
다음에 우리가 만날 곳이에요.
어, 케이티엑스 티켓이네요. 울산에 가네요. 어, 날짜가 아. 이거는 기쁜 마음으로 제가 다녀오겠습니다. 저희 회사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에스케이 지오센트릭의 미래를 책임질 만한 그런 거기 때문에 기쁜 마음으로 울산에 다녀오는 거를 바이! 하면 되죠, 피디님? 하면 되죠, 사장님? 이거 가방 진짜 이쁘죠?
네.
피디님 받았잖아.
아니 근데 피엠님을 위한 이벤트가 있어요.
나도.
구독자 이벤트가 있어요.
오, 구독자 이벤트.
그래서 이 에어백을 업사이클링한 라인 중에서 제품을 랜덤으로 추첨해서 구독자분께 보내드린다고 해요.
네. 에어백 라인. 어, 너무 좋다. 아직까지 구독 안 하고 있었거든.
네네, 꼭 하시면 돼요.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좋아요랑 댓글까지. 와, 많이 달아주세요.